그리스 남부 해안에서 수백 명의 난민을 태운 배가 전복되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현재까지 확인된 사망자만 79명에 달하는데 실종자는 더 많은 것으로 추정돼 피해 규모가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서영수 기자입니다.
대형 선박에서 담요로 몸을 감싼 난민들이 차례로 내립니다. 구급 요원들은 부상자들을 들것에 실어 옮깁니다. 현지 시간 14일 그리스 남부 해안에서 발생한 난민 선박 난파 사고의 생존자들의 모습입니다. 난민들을 태운 어선은 리비아 동부 지역에서 출발해 이탈리아로 향하던 중 강풍을 만나 전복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Είναι μια τραγική κατάσταση, μια δύσκολη κατάσταση με πολύ μεγάλο αριθμό ναυαγών. Έναν αριθμό που νομίζω δεν έχουμε αντιμετωπίσει.
그리스 당국이 구조대를 보내 100여 명을 구조했지만 현재까지 최소 79명이 숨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정확한 탑승자 규모는 아직 파악되지 않았지만 배에 500명 이상이 탔다는 증언이 나와 피해 규모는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Κοινότητα Μεσσηνίας και όλοι οι φορείς δηλαδή, υγειονομικοί κλπ. Έχουμε προετοιμαστεί, μαθαίνουμε, δυστυχώς ο αριθμός των νεκρών μεγαλώνει.
유럽으로 밀항하려는 난민들이 자주 이용하는 경로인 지중해 중부는 사고가 매우 잦은 위험한 항로로 꼽힙니다. 최근 10년간 북아프리카에서 유럽으로 가려고 바다를 건너다 죽거나 실종된 난민만 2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MBN 뉴스 서영수입니다.